예, 이번 시간에는 월가에서 활동 중이신 노현철 쿡 캐피털 그룹 매니징 파트너 모시고 시장 상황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징 파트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일단은 먼저 이제 CPI 얘기를 좀 안 여쭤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제 얘기는 하지만 어쨌든 1월 CPI 좀 어떻게 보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인플레이션 좀 역학, 동력이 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판단 한번 의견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네, <clears throat> 뭐 어저께 이제 CPI, 중요한 CPI 데이터가 나왔죠.
예, 예.
시장에서는 뭐 아시다시피 6.2%, 뭐 이 정도, 6.3%, 뭐 다우랑 블룸버그 뭐 이 정도 종수를 예상을 했었고, CPI 발표 직전에 제가 확인한 그 클리블랜드 연은 연방은행의 그 인플레이션 nowcasting, 그 상에 나온 거는 6.5%였어요.
예, 예.
약간 괴리감이 있었는데, 뭐 실질적으로 나온 거는 그 중간 정도로 나왔죠.
그렇죠. 예.
나와서 이제 시장 예상보다는 좀 높게. 근데 클리블랜드 연은의 nowcasting 상에서 나온 데이터 예상치보다는 좀 낮게 중간 정도로 나왔습니다.
예, 예.
제가 지난주에 살짝 언급을 드렸던 부분이 이번 달 CPI 데이터가 시장 예상보다는 조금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언급을 드렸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사실은 시장에서 좀 비슷한 시각을 갖고 있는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이제 점점 늘어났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시장이 이제 이런 부분들 약간 미리 선반영한 부분이 좀 있어요.
예, 예.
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CPI 데이터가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떤 시장의 패닉이나 이런 정도 수준의 어떤 리액션은 없었고요. 물론 당연히 변동성은 있었죠.
그렇죠. 예.
장중에 왔다 갔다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졌다 계속 하다가 그렇게 살짝 떨어져서 끝났으니까요.
예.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제가 중요한 부분이라고 강조드린 Core Service ex Housing, CSEH 이 부분이죠.
예. 그렇죠. 예. 예.
이 부분은 3개월 런 레이트이 3.7% 정도 수준을 기록을 하면서
예.
예상했던 수준이에요. 시장에서 예상했던 그 정도 수준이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조금 더 좋아, 좀 이렇게 좀 더 낮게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기대를 좀 했었는데, 하여튼 그 정도 범주, 시장에서 기대한 정도 범주의 수준이 나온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우려했던 어떤 수준보다는 나쁘지 않았다라는 게 이제 제가 보는 CPI 지금 간단한 총론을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근데 지금 다음 달 나올 CPI가 아마 중요할 텐데, 왜냐하면 다음 달 나올 CPI가 3월 FOMC 미팅 직전에 나오는 CPI잖아요.
아, 예. 음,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에서도 CPI 그 수준이 뭐 gasoline price 뭐 지금 계속 이 정도 수준을 유지를 한다고 그런다고 하면은 뭐 헤드라인이 지금 어저께 봤던 수준의 그 헤드라인 수치에서 크게 벗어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해도 지금 이렇게 노동시장이, 고용시장이 이렇게 핫한 수준에 있는 상황에서는 또 그 core service, ex housing 요 부분도 거기서 뭐 큰 폭으로 기대했던 것보다 크게 좋아진다는 모습도 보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음, 음, 예. 음, 음, 예. 음, 음, 예. 음, 음, 예. 음,
그리고 아시다시피 쉘터 부분은 뭐 지금 new lease가 나오는 부분이 이제 올해 이제 한 중순 이후부터라고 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이런 쉘터 부분이 CPI hard data 반영되는 부분은 한 올해 중순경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음, 예. 음, 예.
그래서 다음 달에 나올 CPI 데이터도 저희는 크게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
예. 음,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예.
그래서 좀 어떤 CPI 데이터, 인플레이션 데이터에 대한 저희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 수준을 조금 낮출 필요가 있으세요.
음, 예. 음, 아, 예. 음,
보수적으로 자꾸 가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좀 재밌는 게 오늘 소매 판매가 굉장히 좀 잘 나왔습니다. 3% 나오면서 어제도 조금씩 그런 얘기가 계속 있었는데 결국 이렇게 고용과 이제 소비가 괜찮으면 골디락스로 가는 거 아니냐. 계속 좀 금리를 더 올려더라도 경제가 계속 버틸 수 있다. 계속 골디락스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좀 있던데 이런 분석은 좀 어떻게 좀 평가하고 계신지, 좀 진짜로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건지, 개인적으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리테일 세일즈 데이터가 나왔는데 6.4% 나오면서 예상을 크게 상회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CPI가 6.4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실질적으로는 소비가 1년 전하고 지금 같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왜 그러냐면 1년 전하고 지금하고 다른 점 뭐냐면 1년 전부터 그 금리를 올렸잖아요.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Fed가. 그렇게 금리를 그렇게 올렸는데 여전히 소비는 그대로라는 얘기고, 거기에 대한 배경은 고용이 있겠죠.
음, 그렇죠. 예.
고용이 여전히 탄탄하고 여전히 버티고 있다라는 그 부분이 뒷받침이 돼서 리테일 세일즈가 이렇게 강하게 나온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추세면 지금 현재 뭐 아직은 조금 이르지만 1분기 GDP가 2.5에서 3% 사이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음, 예.
현재 취합한 데이터상으로.
어, 그렇죠. 예.
그래서 2.5에서 3% 1분기 GDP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뭐 recession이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no landing 얘기도 당연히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죠.
예. 음, 음. 그쵸. 예, 예.
그만큼 이제 이 고용시장과 지금 소비가 우리 미국 경제를 버텨주고 있다는 건데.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근데 제가 뭐 양날의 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쵸. 예, 예.
몇 주 전부터. 이렇게 계속 리테일 세일즈 강하게 나오고 고용시장 강하게 나오고 핫한 수준 유지하고 지금 뭐 실업률은 지금 뭐 3.3% 4%, 뭐 진짜 뭐 역사상 뭐 가장 지금 뭐 낮은 실업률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음, 그쵸. 예.
지금 현재.
음,
근데 이런 상황에서 Fed가 과연 어떤 판단을 할 것이냐.
음, 예, 예.
금리 인상, 통화 정책을 앞으로 피는 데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좀 고민을 하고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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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Fed 입장에서는 분명히 이럴 거예요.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지금 현재 나오는 속도로 개선세를 보이고 있죠.
음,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예, 예.
근데 지금 속도가 그렇게 나질 않고 있거든요.
음, 예.
예, 코어 서비스 부분도 앞으로 갈 길이 좀 멉니다.
음, 예.
갈 길이 좀 멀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개선세가 좀 확연하게 나타나기 위해서는 Fed가 원하는 수준까지 위해서는 고용시장에 지금 어떤 이런 running hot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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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분위기가 조금 그러니까 쿨 다운 해야 되는 분위기가 그렇게 돼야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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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소비에도 영향을 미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같이 이렇게 맞물려 줘야지 지금 Fed는 comfortable하게 뭐 여태까지 파월이
음, 음, 예.
얘기했듯이 지금은 우리는 인플레이션 뭐 지금 초기 단계 들어왔으니까 우리는 뭐 앞으로 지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지만 근데 속도가 이 정도 속도면 제 생각에는 Fed가 뭐 언제든지 금리를 계속 올릴 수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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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계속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지금 일단 파월이 발언한 것도 있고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골디락스로 가서 뭐 좀 Fed도 약간 금리 인상을 뭐 터미널 레이트를 이 정도 수준에서 맞추고 그리고 좀 멈추고 뭐 잘하면 피벗을 뭐 올해 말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좀 막연하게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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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나올 데이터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고요.
음, 음,
지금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지금 현재 속도가 좀, 그러니까 Fed가 원하는 속도가 아니에요.
음,
Fed가 원하는 속도보다 좀 많이 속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런 데이터가 앞으로 좀 보여줘야 돼요.
예.
보여줘야지 지금 저희가 예상하는 대로 5에서 5.25, 25 사이에서 포즈를 하고 거기서 좀 지켜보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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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않고 계속 이렇게 고용시장이 강하게 나오고 데이터가 labor 데이터 이렇게 강하고 wage inflation이 여전히 존재하고 core service ex housing 부분이 여전히 뭐 3%, 3%, 3%에서 4% 요 사이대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으면 그러면은 Fed 입장에서는 3월달 FOMC에서 점도표를 좀 높게 찍을 가능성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약간 우려감이 저는 좀 들고 있고요.
예.
이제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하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약간 보수적으로 좀 접근해야 되는 게 맞는 시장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음. 오늘 전반적인 말씀 들어보면, 좀 보수적이어야 된다. 상황이 조금, 예, 녹록지 않다. 이렇게 말씀 주시는 것 같은데, 추가로 좀 비슷한 얘기긴 한데, 요새 단기 국채 금리가 좀 많이 오르고 있어요. 10년도 좀 오르긴 하는데, 단기 국채 금리가 좀 많이 오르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 종합적으로 보면, 역시 좀 당분간 몇 달 안에는 좀 증시가 좀 어떻게 보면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을지, 예. 좀 이렇게 좀 상승이 있더라도 FOMO라고 하죠. 아무래도 좀 자기만 좀 참가 못할까봐 좀 두려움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좀 그래도 보수적인 입장에 접근하는 게 맞다고 보면 될지요.
네네. 네네. 그 CPI 데이터 이후에 이제 금리가 이제 좀 상승 흐름을 다시 이제 보이고 있죠.
예.
어제 오늘 계속 상승을 했고요.
예, 예.
근데 이런 요인은 그거죠. 시장에서 Fed가 연준에서 금리를 higher and longer 계속 할 수 있다는 걸 이제 그거를 이제 시장이 지금 반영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예.
반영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는 거고. 그래서 국채금리가 뭐 지금 상황에서 조금 상승 흐름을 보일 수는 있겠죠.
음,
뭐 그렇다고 해도 뭐 어차피 국채금리도 향후 나올 데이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국채금리가 오른다고 뭐 증시가 뭐 나빠지고 뭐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그거죠. 이 지금 CPI 데이터, retail sales 데이터, 그리고
음,
BLS Non-Farm Payroll 데이터, 노동시장 데이터죠.
예. 음,
이 데이터 세 개의 조합이 지금 어떻게 보면 약간 가리키는 게 Fed는 금리를 더 올릴 수도 있다.
음, 예. 음,
있고 그리고 더 올린 상태에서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있다.
예.
라는 거를 그거를 이제 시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제가 좀 우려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당장 다음 달에 나올 CPI나 뭐 Non-Farm Payroll이나 retail sales 데이터가 지금 이번 달에 보여줬던 수준에서 뭐 얼마나 좀 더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나올지, 뭐 긍정적으로 나왔으면 좋겠지만 뭐 지금 흐름상으로는 크게 긍정적으로 나올 그런 요인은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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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Fed가 어떤 판단을 할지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 세 개 조합, 그러니까 CPI, retail sales, Non-Farm Payroll 이 세 개 지금 현재 조합은 Fed한테 충분한 요인을 줘요.
음, 예. 예. 음,
금리를 더 올릴 수 있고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다.
예.
올린 상태에서.
음,
라는 그런 요인을 충분히 주는 그 세 가지 중요한 그 백그라운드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증시에 좀 변동성을 더 키울 수 있는 그 가장 큰 요인이 아닌가.
음, 음,
저는 그렇게 지금 증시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아, 정말 그 CPI 어제 오늘 좀 이후로 증시가 굉장히 좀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혼란해지고 이해도 좀 어려운데요. 아, 늘 좋은 말씀, 좋은 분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